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파트를 매매할 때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필수 사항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큰 돈이 오가는 중요한 일이죠. 잘못된 선택을 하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해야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 예산 및 대출 계획 수립. 아파트를 구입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예산을 정하는 것입니다. 내 자산과 대출 가능 금액을 고려하여 현실적인 범위를 설정해야 합니다. 본인 자산 체크. 계약금, 중도금, 잔금뿐만 아니라 취득세, 중개수수료, 이사비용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대출 한도 확인. 대출 규제가 자주 바뀌므로 은행 상담을 통해 정확한 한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대출 상환 계획 수립. 무리한 대출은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월 상환금을 미리 계산하고 감당 가능한 수준인지 체크해야 합니다. 이. 지역 및 입지 분석. 아파트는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미래의 자산입니다. 입지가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교통 편의성. 지하철역, 버스 정류장, 도로 접근성이 좋은지 확인하세요. 생활 인프라. 마트, 병원, 은행, 공원 등의 시설이 가까이 있는지 체크하세요. 학군 및 교육 환경. 아이가 있다면 학군이 좋은 곳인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개발 계획 확인. 주변의 재개발, 교통망 확충 등의 계획이 있다면 향후 가치 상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 아파트 단지 및 건물 상태 체크. 집 내부뿐만 아니라 단지 전체의 상태도 중요합니다. 관리 상태. 단지 내 청소 상태, 조경, 공용시설 관리 상태를 확인하세요. 주차 공간. 거주자 대비 주차 공간이 충분한지 체크하세요. 노후 정도. 건물의 외벽, 배관, 승강기 등 주요 시설이 얼마나 관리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사. 등기부등본 및 권리관계 확인. 아파트 매매 시 가장 중요한 것은 해당 부동산의 법적 문제 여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등기부등본 확인. 근저당권, 가압류, 가처분 등의 설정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소유자 정보 체크. 실제 매도인이 등기부등본의 소유주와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전세 및 임대차 계약 확인. 기존 세입자가 있는 경우 계약 만료일 및 보증금 반환 문제를 체크하세요. 오. 매매 계약 시 주의할 점. 계약서 작성 시 사소한 부분도 놓치지 말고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계약금, 중도금, 잔금 일정 확인. 일정이 명확하게 기재되어 있는지 체크하세요. 특약사항. 추가 수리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특약사항에 명시하세요. 위약금 조항 확인. 계약이 파기될 경우 위약금 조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세요. 육. 잔금 및 소유권 이전. 아파트 매매의 마지막 단계인 잔금 지급과 소유권 이전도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잔금 지급 전 최종 점검. 등기부등본을 다시 확인하여 변동사항이 없는지 체크하세요. 열세 및 관리비 정산. 기존 세입자가 있다면 공과금과 관리비 정산이 완료되었는지 확인하세요. 소유권 이전 등기. 법무사를 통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완료해야 합니다. 이렇게 아파트 매매 시 반드시 체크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꼼꼼한 준비와 확인이 있다면 실패 없는 부동산 거래가 가능하겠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